안녕, 봄봄봄 봄쌤입니다. 우리 수박씨 친구들을 위해서 쌤이 오늘 꿀팁을 준비했어요. 요 꿀팁은 모를 때는 모르더라도 뭔가 한번 알고 나면은 한 번쯤 꼭 써보고 싶은, 주위 친구들한테 알려주면은 내가 인싸가 된 것만 같은 그러한 꿀팁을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짠! 네, 오늘 봄쌤이 3개의 꿀팁을 준비했으니까 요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. 자, 첫 번째 꿀팁부터 가겠습니다. 첫 번째 꿀팁은 요 고데기가 있어야 되는데 오늘 아침에도 사용하는 진짜 진짜 대박 꿀팁인데 쌤 강의를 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리본이 많아요, 쌤이. 오히려 이렇게 큰 거 다리는 거는 쉽거든? 근데 이거 다릴 때는 난 너무 어렵더라고. 그때의 꿀팁입니다. 어떻게 다리느냐? 따단! 진짜 내가 맨날 맨날 사용하는 꿀팁이야. 정말 잘 다려져. <laughs> 이거 열이 안 올라왔어. 아, 어쩐지 안 뜨겁더라고. 다시. 이거 봐, 보여? 꾸깃꾸깃하잖아. 해서 이런 것들 어떻게 하느냐. 미용실에 온 것처럼. 아, 손님, 머릿결 많이 상하셨네. 손님의 머리를 살짝 잡아주시고요. 이제 고데기로 짠! 얘를 살살살 펴주면은 와, 진짜 이것만큼 쉬운 게 없어요, 얘들아. 이렇게 리본 있는 이런 옷을 입은 친구들은 알 텐데 얘가 쫙 펴져 있을 때와 안 펴져 있을 때가 진짜 옷 한 개를 더 산 느낌이야. 완전 느낌이 달라. 너무 미용사 된 것 같아. 아, 손님. 아, 손님 좀 가만히 좀 있으시고요. 따라오지 마시고요. 아, 보입니까? 보입니까, 여러분? 손님의 머릿결이 지금 스트레이트로 펴지는 게 제가 한쪽과 안 한쪽의 차이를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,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? 확연히 차이가 나죠? 이런 천 옷은 다리기 더 쉬워. 아, 면옷, 천 옷이 아니고 면. 그냥 쭉 해주면 되게 빳빳빳해집니다. 짠! 고데기 하나. 1분만 투자하세요. 리본이요? 짠! <laughs> 아, 얘는 리본 없이 쿨 룩이라고 하죠. 요런 느낌으로 요렇게. 두 번째 꿀팁을 준비했습니다. 바로 짜잔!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봄봄이들 생일 축하합니다.
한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돼? 맛있게 먹어야겠지. 맛있게 먹을 때 칼도 필요 없다. 포크도 필요, 아무것도 필요 없다. 요 집게 하나만 가지고 얘를 예쁘게 접시 위에 올릴 수 있는 꿀팁 공개합니다. 어떻게 하느냐? 얘를 뒤집어 주는 거야. 그래서 얘를 이제 내가 먹고 싶은 만큼 이렇게 벌리거나 이렇게 벌려서 딱 한 다음에 그대로 가지고서 여기다가 쿵 해주는 꿀팁입니다. 지금 바로 쌤이 보여줄게요.
뭔가 좀 긴장돼. 예쁘게 잘라야 될 것 같은데. 자, 오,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. 오, 내려간다. 생각보다 너무 예쁜데? 한 다음에 얘를 그대로. 얘들아 봐봐. 보여 보여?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 이거 그냥 그 파는 거. 이렇게. 이게 첫 번째 꿀팁이었다면 또 두 번째 꿀팁. 이거 진짜 내가 정말 잘 애용하는 꿀팁인데, 보관을 할 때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넣는단 말이야. 그럼 어떻게 되겠어? 우리 예쁜 이 케이크가 아름다움을 잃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얘가 아니고 빠밤, 이 뚜껑을 사용하는 거야. 이 뚜껑 위에다가 집게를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겠다, 빨리 먹고 싶다. 옮겨. 얘를 뒤집어서 뚜껑처럼 사용. 레알 꿀팁, 레알 꿀팁. 이 통은 내가 진짜 케이크 보관용 통으로 사용하는 거거든요. 집에서 갖고 왔습니다. 냉동실에 그대로 넣었다가 먹을 때 그대로 가지고 와서 아, 이제 먹어야지 하면은 진짜 그대로. 진짜 꿀팁이지? 진짜 꿀팁. 단면도 보여줄게. 유튜브에서 이렇게 하더라고. <laughs> 아니, 조그만한 걸로 해야겠다. 한 다음에 이제 뭐 하겠어? 먹어야겠지. 먹방 유튜버들 보면 이렇게 먹잖아. 되게 크게 해가지고. 제가 이걸 먹어보겠습니다. 이 맛은 뭔가 뭔가 표현해주고 싶어요. 먹방 유튜버처럼. 봄쌤의 먹방! 아, 네. 이걸 한 입에 다 먹을 수 있을 것인가? 아무도 시키지 않았지만 한 입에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꿀팁입니다. 이 노래 아나 근데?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. 모르나? 요즘 비룡으로 많이 나오는 비의 이 노래를 태양을 피하. 이 뜨거운 여름날 이러한 선글라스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근데 선글라스가 없다, 사고 싶어도 살 데가 없다 하면은 직접 만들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봄쌤의 쌤스노트, 이 수학의 봄 노트를 보면은요, 요 히든 필름이 있어요. 답지를 가려가면서 공부를 할 수 있는데 이걸로 이렇게 인싸. 근데 내가 1학기, 2학기 두 개를 다 구매했다. 그럼 두 개의 히든 필름이 있으니까. 수학의 봄 노트가 없다. 그래도 꿀팁이지. 이것만 준비하면 돼. 테이프랑 마카보드입니다. 자, 어떻게 하냐면은 내가 원하는 모양의 이 테두리를 그려주는 거야. 나는 하트표 모양이 좋으니까 하트표 모양을 해볼게요. 내 이 눈 사이의 간격을 <laughs> 생각하면서 요 정도, 요 정도니까 요렇게 해서 요렇게. 아, 벌써부터 귀염귀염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이거 지금 색칠하면서 현타 오고 있어. 아, 큰일인데. 오, 나의 선글라스가 지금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. 자, 올해 신상품이 나왔습니다. 얘를 이제 써야겠지. 근데 이런 고리가 없잖아, 우리한테. 테이프니까 붙겠죠? <laughs> 붙겠죠? <laughs> 어때요? 저 맞아요? 눈에? 눈 알이랑 맞아요? 아니, 보고 싶어도 까매서 안 보여. <laughs> 카메라. 괜찮은데, 나름? 나름 괜찮은데? 이렇게 이제 실내 활동을 하다가 이제 밖에 나갔다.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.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. 꽃 모양. 제가 또 꽃을 엄청 좋아하잖아요. 봄이니까 꽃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내 여자친구나 또는 남자친구한테 선물해주면 얼마나 귀엽고 사랑스럽겠니. 이걸 둘이 쓰고 다니면서 <laughs> 이별각. 이걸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이런 선글라스 가라! 남들과는 다른 선글라스 바로 짜잔! 이게 오른쪽이에요. 오른쪽 왼쪽 도수가 조금 다르거든요. 도수를 넣은 선글라스라서 자, <laughs> 써보겠습니다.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. 어때요? 아, 나 알겠다. 이거를 새까맣게 칠할수록 새까맣게 칠할수록 이쁜 것 같아. 네, 여러분 꼭 해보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봄쌤과 인생 꿀팁 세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. 어때요? 진짜 완전 레알 꿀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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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니 꿀팁 아니었습니까? 그 봄쌤이 알려준 요 꿀팁 말고도 우리 봄봄이들이 가지고 있던 이건 좀 공유하고 싶다 하는 꿀팁이 있으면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. 오늘 꿀팁이 좀 우리 봄봄이들이 생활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특히나 여름이니까 이게 진짜 최고의 꿀팁 아니었습니까? 이 선글라스? 그쵸? 네. 다음에도 재미있는 영상 가지고 찾아올게요. 여러분, 우리는 강의에서 만나요. 안녕!